와, 맛있겠다.
홍중이는 김치를 싫어했어요. 요즘은 어느 순간부터 어린 시절과는 달리 단체 생활 영향인지 여러 종류의 김치도 주저없이 먹는 걸 보면 놀랍고 신기하기도 하지만 어린 시절에는 김치를 잘 안 먹었죠.
엄마인가 보다.
근데 홍중이는 다행스럽게도 볶은 김치는 아주 잘 먹었기 때문에 김치를 자주 볶아주었고 특히 햄 김치 볶음밥이나 새우 김치 볶음밥을 아주 좋아했고 조금도 남기지 않고 다 먹는 편이어서 밥도 많이 먹고 김치도 먹는 일석이조 효과로 종종 해주어 줍니다. 아마 홍중이는 이런 사연을 잘 모를 거예요. 역삼동 연습생 시절 주말에 라이드하고 같이 점심을 먹을 때 홍중이가 중국집 볶음밥 냄새도 질려! 라고 무심코 던지더라고요. 그 순간 복잡한 생각과 함께 너무 일찍 외로워진 홍중이의 모습들이 쓱 스치더라고요. 연습실에 홀로 두고 집으로 되돌아오는 길 가슴이 무척 아프고 무거웠어요. 그 이후 의도하진 않았지만 김치볶음밥을 잘 안 해준 것 같아요. 어... 물론 다른 볶음밥이지만 아픈 가슴이 작용하여 회피하였는지도 모르죠. 사춘기 그 어려운 시기에 홀로 서기로 힘들었던 기억들을 푹 익은 김치로 송송 썰어 담아서 맛난 김치볶음밥으로 위로해주고 싶습니다.
아, 근데 사실 알고 있었어. 그 저 사연을.
어, 아, 안 해줬던 이유, 이유를 아,
알고 있었구나. 오. 갑자기 참, 마음이 참.
네,
그래서 그래서 조금 슬픈 거지. 저거를 너무 잘 알고 있었어. 저걸 너무 내가 잘 내가 잘 아는 게 전에 한번 같이
무심코 얘기한 적 있었구나.
뭐 볶, 어, 볶음밥을 해줬는데 내가 이제 좀 짜증을 냈거든. <laughs> 네, 약간 무심코 했던 얘기가 기억이 났는데 난 당연히 부모님이 그걸 기억을 못할 줄 알, 알았는데 엄마 아빠가 그걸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갑자기 좀, 어, 좀 슬퍼가지고.
홍중이 볶음밥 먹어야 돼.
<laughs> 볶음밥.
눈물 젖은 김치 드셔보셨습니까?
아, 아 민망해.
눈물 젖은 김치볶음밥 드셔보셨습니까?
드셔보셨습니까?
형제김치! 화이팅!